자, 창조론이란 신의 장소 능력을 믿은 신앙을 표현한 단어이다. 창조신앙이나 오늘날 기독교에서 많이 사용하고 신의 전지전능함으로 세상을 창조했다는 주장을 믿는 사람들의 종교적 신념이다. 하지만 엄연히 창조론, 창조신앙과 창조과학은 다르다. 서로 다른 단어이다. 신의 창조를 믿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지만 신앙인이 창조과학을 받아들인 것과는 별개의 문제이다. 창조과학은 과학적 창조론 말해서 출발해 만들어졌다. 1960년대 헨리 모리스 박사가 만들었고, 자, 그래서 이 영상 대홍수 노아의 방주 영상을 이렇게 인용했는데요. 영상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아라랏산은 터키 동부에 실제 위치하는 산이며 노아의 방주에 대해 목격자 증언과 역사적인 기록을 찾아볼 수는 있지만 아직은 정확한 실체를 발견되지는 않았다. 이 홍수는 지역적인 홍수가 아니라 전 지구적인 홍수로 홍수 시기 1년간 달과 인력에 의해 물속에서의 지구 여러 지형이 깎여 퇴적되었다. 그 증거가 그랜드 캐년이다. 세 번째, 노아의 방주는 선박 설계 관점에서도 가장 안전한 구조이다. 선박이겠죠. 네 번째, 성경 속 인물들의 평균 수명이 대홍수 이전에는 900년이었는데 이후 반으로 줄었다. 그 이유는 궁창에 물로 기록되어 있는 수증기층이 존재해 우주에서 날아오는 안 좋은 광선을 막아주고 가시광선을 포함한 몸에 좋은 광선은 통과되었기 때문이다. 다섯 번째, 시베리아 북부의 아열대 숲이 마치 급속 냉동된 것 같은 지역이 있다. 이게 바로 대홍 사건의 증거이다. 자, 그래서 또 여기 이제 URL을 또 인용했고요. 창조과학과 진화에 대한 나의 생각. 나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의 성경 말씀을 믿는다. 창조론과 창조과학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한다. 창조론은 신의 창조를 믿는 신앙이고 창조과학은 과학을 통해 창조를 변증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는 세상이 어떻게 발생했는가를 과학적으로 설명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과학자들 중에서도 기독신앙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했지만 창조론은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논문은 없다. 나는 창조과학이 아닌 창조를 믿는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를 과학으로 보려 하면 안 되고 존재의 아름다움, 창조 이념에 집중해야 한다. 또한 기독신앙인들 중 많은 사람이 진화론을 거부한다. 하지만 기독교인이자 생명과학을 전공하고 있는 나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창조시에 자연계 생명체에게 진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여 각자 환경에 적응하여 계속해서 인간은 진화한다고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여러 자료를 조사하면서 궁금증이 생겨 교수님께 드리고 싶은 질문. 대부분의 교회에서 창조과학을 믿어야 한다고 설교할까요? 창조론과 창조과학은 둘의 궁극적인 점이 다른가요? 여기 그 다음에 밑에까지 읽어볼게요. 이거는 URL을 또 유튜브 영상을 첨부했고요. 교수님께서 이 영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진화론과 유신진화론에 대해 알고 계신다면 진화론과 유신진화론의 지향점이 어딜까요? 영상같이 생각을 한다면 교수님께 보시기에 신앙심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예, 뭐 앞에서 인용했던 얘기하고 결론 연결되는 얘기예요. 일단 이제 창조론과 창조과학이 다르다고 하는 개념은 이제 정리하면 창조론은 어떤 신앙적인 측면이고 창조과학은 그걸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측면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분리시키는 이제 그런 이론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조과학이라는 이제 분야에서도 뭐 여러 가지 또 견해들이 또 나눠지기 때문에 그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교회에서 창조과학을 믿어야 한다고 설교할까요? 글쎄요, 창조과학이라는 내용 속에 뭐 여러 가지 이제 패러다임이 있겠지만 어쨌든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셨다고 하는 그런 창조론적인 관점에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뭐 그런 방법론들에 대해서는 좀 다양한 견해가 있겠지만 뭐 결국 그 지향점은 창조론과 창조과학이라는 지향점은 같지 않을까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뭐 창조론을 믿으면서 창조과학의 어떤 방법론 중에서 이런 학설 중에서 나는 이쪽을 더 믿고 싶고 나는 뭐 이쪽은 좀 아니라고 생각한다. 뭐 그런 이제 견해가 좀 그 내 안에서도 좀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뭐 지향점은 같은 게 아닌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영상을 제가 안 봐가지고 앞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글쎄요, 뭐 영상같이 생각한다면 신앙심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글쎄요, 뭐 신앙심이 부족하다는 것이 그것이 좋다 나쁘다 또 그런 개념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단계가 있는 것이고 처음 교회 온 사람이 뭐 신앙심이 또 엄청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오래 다녔다고 신앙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개념보다는 우리는 처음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학생들이 다양한 견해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자기가 이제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또 이제 창조론이 어떤 과학적인 어떤 그 뭐 입증 방법이나 뭐 이런 것의 유무를 떠나서 신앙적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을 또 믿는 그런 또 단계도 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이제 이 토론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부분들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계속 좀 봤으면 좋겠고요. 저는 뭐 과학자도 아니고 저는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없지만 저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